시멘트의 일반적 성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멘트의 일반적인 성질 중에서요, 맨 먼저 나오는 것이 이제 수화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이 수화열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수화가 뭔지를 좀 아셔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수화부터 한번 살펴보면은요, 시멘트가 물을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 뜻이죠. 그죠? 그래서 시멘트에다가 물을 이렇게 섞게 되면, 섞게 되면 이 석회가 물을 만나는 거죠. 그러면 수산화 칼슘이라는 화합물을 생성을 시키면서 굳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시멘트가 물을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수산화 화합물을 생성시키고 어, 굳기 시작하는, 예, 이러한 것을 바로 뭐라 한다? 예, 수화라고 합니다. 수화. 근데 이러한 작업이 일어나면서, 수화가 일어나면서 이게 화학 반응이다 보니까 열을 발생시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굳기 시작하는 거, 이러면서 발생하는 열, 이걸 바로 뭐라 한다? 수화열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화와 좀 비교되는 용어가 하나 있는데요. 풍화라는 게 있습니다. 풍화. 그래서 이제 풍화도 공기 중에 있는, 공기 중 수분이라든지 또는 공기 중에 있는 뭐예요? 이산화탄소죠. 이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해가지고요. 흡수를 해서 수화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렇죠? 수화 반응을 일으켜서 탄산염을 만들고 또 굳어지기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덩어리가 발생되기 시작하겠죠. 이런 것을 풍화라고 표현하는데, 수화와 풍화의 차이점은 일단 수분을 먹어서 수화 반응을 일으켜서 굳어져가는 덩어리 형성되는 똑같죠. 그러나 수화는 작업을 할 때 일어나는 거고요. 풍화는 작업하지 아니한, 예를 들어서 뭐 보관의 상태, 저장의 상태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시멘트 입자를 손으로 만져보시면요, 굉장히 가늘고 곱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멘트는 굉장히 입자가 가늘고 고와야 되는데, 풍화됨으로써 덩어리가 생성이 되면 본래 가지고 있던 성질이 나올 수가 없죠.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뭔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다. 일단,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풍화는 좋지 않는 성질이다. 일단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요, 좀 이런 사고는 필요합니다. 좋은 거, 나쁜 거라는 약간 양분적 사고가 좀 필요한 것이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멘트의 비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비교한 중량이죠. 비교한 중량. 그래서 일반적으로 X의 비중이다 하는 것은 물하고 비교하거든요. 그래서 물의 단위 중량분의 보다 X의 단위 중량, 이것을 바로 X의 비중이라 합니다. 물의 비중이, 물의 비중은 일입니다. 일. 그러니까 비례식이죠. X의 비중일 때 X의 단위 중량은 물의 비중일 때 물의 단위 중량이다. 이 비례식에 의해서 이러한 공식이 성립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시멘트 비중은 삼 점 일사에서 대략 삼 점 일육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비중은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양분론적 성격이 필요하다 했는데요. 좋은 쪽일까요? 나쁜 쪽일까요? 뭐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직장에 들어가셨는데 그 직장에서 비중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비중이 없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당연히 비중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겠죠. 좋은 쪽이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비중을 낮추는, 즉 비중이 작아지게 하는 원인을 한 번씩 찾아보면요, 전부 나쁜 말이 써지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풍화, 시멘트가 풍화될 때 당연하죠. 그 다음에 클링커 소성이 뭐다? 불충분할 때, 그렇죠? 이것도 나쁜 말이잖아요. 클링커 소성이 불충분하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섞여 있다? 네, 혼합물이 섞여 있다. 이게 좋지 않겠죠? 네 번째, 시멘트를 장기간 저장한다. 장기간 저장을 하면요, 눌려서도 덩어리가 생기고 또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라든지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좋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비중을 낮춘다. 이렇게. 그래서 아, 비중이 낮추는 거는 이렇게 좋지 않는 성질의 것이구나 하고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멘트는 분말도가 있습니다. 분말도라는 굉장히 가는 정도다. 시멘트 입자의 가늘고 굵은 그 정도를 표현하는 거 이 시멘트 분말도라고 표현하는데요. 시멘트 분말도는 이 비표면적으로 표시를 하거나요. 그죠? 비표면적은 뭐 센티미터의 제곱 per 그램, 즉 일 그램의 시멘트가 가지고 있는 표면적으로 우리가 비표면적을 표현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거나 내지는 표준체, 그렇죠? 표준체 팔십팔 마이크로의 잔분으로 어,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이 비표면적이 도대체 무엇인가? 자, 일 그램이 가지고 있는 시멘트다. 그죠? 분말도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걸 좀 이해를 하려면요. 자, 비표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면은 이 칠판 닦기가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하나로 한번 합쳐 보겠습니다. 입자가 하나로 합쳐지는 이 정도 크기일 때 비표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한 면, 두 면, 세 면, 네 면, 다섯 면, 여섯 면, 여기가 비표면적이 되겠죠. 그죠? 이곳이 비표면적이 되는데 요 놈을 갖다가 입자가 두 개로 쪼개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로 합쳐졌을 때보다 두 개로 쪼개지면 이 안쪽에 면이 하나씩 더 생기죠. 그러니까 비표면적이 점점 더 어쩐다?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이 비표면적이 입자가 가늘수록 뭐 하는구나? 커지는구나. 일단 이걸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아, 가늘수록 뭐다? 비표면적은 커진다. 즉 분말도는 뭐라고 표현한다? 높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확히 기억을 해 내셔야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분말도가 높은 이러한 시멘트는 어떠한 성질이 있느냐, 그 특징, 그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분말도가 크면 비표면적이 크니까 뭐가 빨라지냐? 수화작용이 빨라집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자, 모든 물체는 표면에 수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러면 가늘면 가늘수록 비표면적이 크니까 이 표면에 뭘 갖고 있다? 수분, 즉 뭘 많이 갖고 있다? 표면수를 많이 가지고 있게 되고요. 이 표면수를 많이 가지고 있게 되면 즉 시멘트 가는 입자일수록 물을 많이 만나게 되죠. 그죠? 굵은 놈은 비표면적이 적기 때문에 물을 조금 만나게 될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분말도가 클수록 비표면적이 크고 비표면적이 크면 표면수가 크기 때문에 물과 시멘트가 만나는 이 접촉 면적이 넓어져서 뭐가 많아진다? 그렇죠? 수화 반응이 크겠죠. 그렇죠? 수화 반응이 크면 수화는 굳어져 가는 거죠. 그걸 응결 경화를 하는데요. 응결 경화를 하는데 그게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렇죠? 수화 반응도 빨라지고 응결, 즉 굳어져 가는 것도 굉장히 빨라져서 초기에, 초기에 강도가 값이 굉장히 크겠죠. 반면에요, 장기 강도는 초기 강도가 크면 좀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입니다. 항상 초기 강도가 낮으면 장기 강도는 크고 이런 역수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응결이 빨라지는데 보시면 수화 반응이 크면 빨리빨리 굳어야 되니까 수화열도 어째요? 굉장히 커집니다. 수화열도 굉장히 커져요. 그럼 수화열이 커지면, 수화열이 커지면 bleeding이라든지 기타 등등도 커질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건 뒤쪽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두 번째로 workable한 콘크리트가 얻어진다. Workable한 콘크리트다. 즉 workable이라고 하는 것은 workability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Workability라고 하는 것은 작업의 난이성 정도입니다. 난이도입니다. 즉 우리가 그 콘크리트를 치고 나면 그대로 놔둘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반듯하게 평평한 작업도 좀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내부를 잘 다지기 위해서는 진동기로, 내부 진동기로 다져서 잘 섞이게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하기 좋게 되는 걸 workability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물이 어느 정도 포함이 돼야만 이게 쓸려 들어가고 이런 작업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표면에 물을 많이 갖고 있어서 매끌매끌하니까 없는 것보다는 뭐다? Workable한 콘크리트를 얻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뭐가 작아진다? Bleeding이 작아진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좀 설명을 또 드릴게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뭐가 커진다? 수축이 크고 균열 발생의 가능성이 크다. 예? 그리고 시멘트 자체도 풍화되기는 쉽다. 뭐 이런 등이 돼 있죠. 그럼 수축이 크고 균열이 발생하기 쉬운 것은 이 수화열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요. 자, 이쪽에서 한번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콘크리트라고 치면요, 이 콘크리트에 이 골재들이 이렇게 있어요. 골재들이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 이 내부에 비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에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죠. 이걸 우리는 공극 내지는 간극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공극과 간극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시멘트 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가 있고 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멘트 풀은 콘크리트의 일종으로 보고 제외하면 공기와 물만, 그러니까 일부 물이 있고 또 일부는 뭘로 한다? 공기로 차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물이, 물이, 근데 왜 이 물이 남냐면요. 예를 들어서 수화 반응이라고, 즉, 이 콘크리트로 굳어내기 위한 수화 반응을 위한 물과 시멘트 비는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는 그 내부 진동이라든지 평평 작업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workability를 얻어낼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작업에 필요한, 잘 필요한 workability를 얻기 위해서, workability를 얻기 위해서 약 한 좀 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대를 시킵니다. 그럼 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넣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사십오 퍼센트만 넣었다 해도 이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물은 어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물이 이제 이 공극에 존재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공극에 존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수화 반응이 빨라지니까 수화열이 어째요? 증대하죠. 그러면 수화의 이 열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천도씨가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열이로 인하여 이 물이 어째요? 녹죠? 뭐예요? 기화되죠. 그럼 수증기 되면, 수증기가 되면 이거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가는 가는 틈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는 틈을 타고 물을 올라가는 게 모세관 현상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모세관 현상도 있고, 또 어째요? 물이 열에 의해서 녹아서 기화돼서 올라가는 현상이 있죠. 이렇게 물이 쭉쭉쭉 올라가는 이런 걸 우리는 분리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올라가갖고 그냥 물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요. 찌꺼기를 가지고 올라가요. 그건 resistance라고 하고요. 이 찌꺼기가 하얀 형태로 마르게 돼요. 그러면 그것을 백태다, 또 꽃 모양을 이루면 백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백태와 백화 이 자체가 구조물에 나쁜 것은 아닌데요. 요거 것들이 많이 일어나면 거기에 어떤 틈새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하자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 부분에서 하자가 일어난다라고 보고 이제 보수 보강을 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분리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럼 요 물이 올라가고 있는 동안 얘가 잘 굳지 않겠죠. 그럼 틈새가 남게 될 거고요. 또 이게 빠져나간 물이 여기로 공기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만 요 공간이 비어버리잖아요. 요 그러면 이 공간이 비어버리면 골재가 아래로 떨어져 나오겠죠. 특히 아직 굳지 않았다면 분명히 이렇게 떨어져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째요? 점점 줄어들죠. 그죠? 그래서 제가 말름으로써 점점 이렇게 체적이 수축이라는, 골재가 내려오는 수축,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건조 수축이랍니다. 그래서 수화열이 크면 클수록 그 위로 올라가는 bleeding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건조 수축은 뭐 할 것이다? 클 것이다. 또 거기에서 굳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올라가고 있는 분명히 굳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균열이라죠. 그래서 건조 수축 균열도 뭐 할 것이다? 아, 커질 것이다. 그러면 수밀한 콘크리트를 얻어내기는 좀 상당히 어쩐다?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단 수화열이 크니까 무엇은 크다고요? 그렇죠? 초기 강도는 크죠. 그러나 장기 강도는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일단 지금 수화 입장에서만 봤을 때는, 수화 입장에서만 봤을 때는 이러한 열로 인하여 분명히 건조 수축도 커지고 bleeding 양이 증가한다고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우리가 어떤 시멘트의 성질이라든지 재료의 성질을 볼 때는 이 다자로 잘 끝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합적인 요소가 서로 얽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부분만 갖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정리한 건 뭔 입장에서 정리한 거예요? 수화열 증대 입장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이 번에서 뭐라 했냐면 workable한 콘크리트가 얻어지니까 bleeding이 작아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보세요. 지금 수화열이 크니까 동일한 물의 양이요. 이때는 동일한 물의 양입니다. 자, 동일한 물의 양일 때는 수화열로 인하여 bleeding이 커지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겠죠. 그런데 분말도가 커서 비표면적이 커지고 표면수를 많이 갖게 되면 잘 굴러다니까 workable이 어때요? 높아지잖아. 그러면 지금 수화 반응에 필요한 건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필요한 workability 어떻게 사십오 퍼센트까지 넣었던 놈을 workability한 workable한 콘크리트가 얻어졌으니까 좀 덜 넣어도 되겠죠. 예를 들어서 사십오 퍼센트 안 넣고 몇 프로로? 그렇죠. 사십 퍼센트만 넣게 된다면 당초에 물의 양이 확 줄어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수화열이 증가해서 bleeding을 증가시켰다 하더라도 이 양이 줄어든 만큼보다 증대시키지는 아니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분말도가 커지면, 그렇죠? 물의 양이 뭐 할 것이다? 줄어들 것이다. 고로 bleeding도 전체적 개념으로 봤을 때 뭐 한다? 줄어든다. 이렇게. 그래서 bleeding 가지고 혼돈하지 아니하시고 잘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화 반응을 일으키면 그 시멘트가 뭐 하기 시작한다고요? 굳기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죠? 이 굳기 시작하는 거를 먼저 시멘트가 단단해진다는 얘기죠. 유동성을 상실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액체나 이런 미분말이었던 이제 고체 덩어리가 돼가기 시작한다는 얘기인데, 이 굳기의 과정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응결, 경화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이제 응결의 상태에서는요, 요 두 개를 구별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이렇게 콘크리트가 쳐져 있으면요, 응결의 상태에서는 막대기로요, 막대기로 이렇게 누르면 쏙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는 응결이다, 굳어져 가고 있지만, 그러나 어느 일정 단계가 지나면요, 어떤 막대기 이렇게 눌러도 들어가질 않아요. 그럼 어느 정도 자체적으로 뭐 해졌다? 단단한 게 발생을 했다는 얘기죠. 이 상태를 바로 뭐라고 한다? 경화라고 합니다. 경화. 그런데 콘크리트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제 시멘트지만요, 응결의 상태에서 콘크리트 이대로 놔두면 다 쓸러 내려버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양호한 상태로 살 수 있도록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 양호한 상태로 콘크리트가 유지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작업, 이거를 양생이라고 합니다. 양생. 근데 이 경화 상태에서는 막대기로 눌러도 들어가지 않는다. 즉 어느 정도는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보호해줄 필요가 없죠. 이 상태는 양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푸집을 제거해버리고 양생 작업을 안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양생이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때 이제 해당되는 용어가 콘크리트는 재령입니다. 재령. 그래서 보통 재령은 오 년에서 칠 년인데 우리가 이제 오 년으로 보는데요. 요 기간에는 콘크리트가 점점 강해지는 기간입니다. 강해지는 기간. 그래서 요 기간이 넘어가면 이제 콘크리트는 노화되는 거죠. 늙어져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노화될 때는 이제 유지 관리, 보수, 보강 쪽에 가서 다뤄야 될 부분이지, 콘크리트 제삼 과목의 시공까지는 여기까지, 요 안에, 재령 안에 드는 데까지의 내용만을 가지고 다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응결 경화, 이걸 입에 붙이세요. 경화 응결하지만 응결 경화, 여기에 해당되는 콘크리트는 양생과 재령으로 구분이 되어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과 첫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종합을 해서 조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이 시멘트에서요. 자, 앞전에 이 수격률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수격률. 그렇죠? 이 수격률이 커지면, 크다는 얘기는요, 뭐가 얘기냐면 수화가 빨라지는 거죠. 그죠? 수화 반응에서 단단해지는 율이 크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럼 뭐가 커요? 그렇죠. 초기 강도가 큽니다. 또 그래서 빨리빨리 굳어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예요? 수화열이 어쩐다? 커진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수격률 말고 또 다른 게 있었죠. 뭐가 있었냐면 규산율이 있었어요. 규산율. 근데 규산율은 정확히 규명짓기는 어렵겠지만요, 수격률과는 약간의 반대적 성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규산율이 커지면 얘는 초기 강도가 커졌으면 얘는 반대로 뭐예요? 장기 강도가 커지겠죠. 둘이 정반대겠죠. 그럼 얘는 수화열은 좀 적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역으로 규산율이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규산율이 줄어들면 뭐가 커질 것이다? 그렇죠. 초기 강도는 커지고 수화열은 커지겠죠. 그래서 정반대적 성향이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철률이 있어요. 철률. 자, 철률은 커지면, 철률은요, 수격률하고 거의 비슷한 성향을 이룹니다. 그죠? 완벽히 똑같지는 않고요. 비슷한 성향을 이루는데, 철률이 커지면 수격률과 마찬가지로 초기 강도는 커집니다. 그리고 수화율도 커질 것입니다. 근데 이 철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요. 화학, 철, 그죠? 그래서 화학 저항성에는 적습니다. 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부식이라든지 이런 거와 연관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세니까. 그죠? 그래서 철률이 있으니까 철이 많이 들어가면 화학적인 어떤 저항성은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의 성분하고 한번 연결을 지어보면요. 수격률이 커지면 씨 쓰리 에스, 뭐예요? 규산 삼석회죠? 이게 커집니다. 또 규산율이 커지면 규산 이석회 뭐예요? 씨 투 에스, 그죠? 이게 커집니다. 규산율이 적어지면 씨 쓰리 에이, 뭐예요? 알민산 삼석회죠. 그죠? 이 양이 커지고요. 그 다음에 철률이 커지면 씨 쓰리 에이가 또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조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부호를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숫자를 좀 보세요. 숫자를. 그래서 초기 강도가 크고 수화율이 빨라지는 거, 즉 수격률이 높아지는 거, 요거, 요 흐름이죠. 요 흐름에서는 보시면 이게 홀수입니다. 쓰리, 쓰리죠. 그렇죠? 그런데 규산율 쪽에 가서 반대적 성향으로 갈 때는 짝수로 갑니다. 씨 투 에스죠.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문제 푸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철율도 수격률하고 뭐예요? 성향이 비슷한 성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씨 쓰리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 그죠? 기억을 하시고, 대신 철율은 철이라는 용어 때문에 화학 저항성은 조금 떨어지는 이런 성향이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멘트가 가지고 있는 성격들을 좀 마무리 좀 몇 가지 더 정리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뭐 일반적인 사항은 아닙니다만은 위응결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응결은 이제 굳어져가는 성향을 이제 얘기한다. 예? 이거를 이제 공부를 하셨습니다만 앞에 위자가 붙어 있어요. 그죠? 뭔가 이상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뭐라, 이거는 비정상적인 응결이다. 그러니까 이제 작업 도중에 시멘트 불이 약간 굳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그 이상 응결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원인은 예를 들어서 응결 지연제로 집어넣었던 석고가 조금 탈수를 했다든지, 또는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시멘트에 뭐예요? 풍화가 조금 어쩜 발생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 시간대에서 빨리 굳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은 큰 문제는 아니고요. 작업에 지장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섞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혼합을 할 때 혼합이 완료되기 전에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섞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집어넣을 때는 괜찮았잖아요, 재료들이. 그래서 섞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일어나기 때문에 다시 다 파쇄됩니다. 다시 다 파쇄돼서 작업에 전혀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작업에 지장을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순결과 급결이 있죠. 순결 또는 급결이라는 용어가 사용될 때 있네요. 이것들은 이제 뭐 이상 응결에 해당되는 거죠. 이것들은, 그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응결이 종료되는 현상이죠. 이것은 순결 또는 급결에서 짧은 시간에 응결이 종료가 돼버립니다. 그럼 시멘트를 사용할 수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위응결은 잠깐 일어나 또는 급결이 되는 시멘트는 절대로 이러한 시멘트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멘트의 강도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나중에 또 실험을 통한 이런 쭉 할 건데요. 이런 시멘트 강도는 어느 하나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고 물시멘트비라든지 또 모래의 종류와 입도, 뭐 시험체의 모양이라든지 또는 크기, 또는 재련 기간, 또 양생의 방법, 어떤 방법을 썼느냐, 또 실험할 때 제하 속도는 어떻게 했느냐, 이런 것들 기타 복잡한 요소가 다 갖춰져서 시멘트 강도가 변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 요소들의 영향을 받는구나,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이 시멘트에 대한 어떤 기타 일반적인 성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시멘트 종류에 따른 성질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